13문 우리의 첫 조상은 창조된 상태로 계속 살았습니까?
우리의 첫 조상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께 죄를 범함으로 창조된 상태에서 타락했습니다.
죄는 무엇입니까?
죄는 하나님의 법을 순종하되 부족한 것이나 어기는 것입니다.
우리의 첫 조상이 창조된 상태에서 타락하게 된 죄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첫 조상이 창조된 상태에서 타락하게 된 죄는 분지된 열매를 먹은 것입니다.
13문부터는 이제 죄에 대한 내용으로 소요리 문답이 또 계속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을 앞서 12문까지 소개하고 이제 그 다음에 13문부터는 우리가 죄론이라고 하는, 인간론이라고도 하고 죄론이라고도 하는 인간의 죄에 대한 성경의 가장 중요한 내용들이 무엇인지를 또 함께 몇 문들을 통해서 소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가르침과 인간의 죄에 대한 이러한 내용들이 성경 전체의 아주 중요한 구조로 그렇게 구성되어 있음을 성경 전체를 통해서 배워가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우리 인간의 죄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이해할 때에 또 그 죄를 짓게 된 대상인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잘 이해하게 되고, 또 그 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또 잘 이해하게 되고, 또 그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는 또 하나님에 대해서 더욱 잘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의 죄의 이 중요한 면들을, 심각한 면들을 정확하게 이해할수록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더 많이, 더 정확하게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 마가복음에서의 그러한 말씀처럼 또 구약에서의 아주 특별한 그러한 헌신을 보이는 그러한 아브라함, 모세나 다윗이나 또 신약에 그렇게 향유를 부은 마리아라든가 또 모욕을 받으면서도 끝까지 인내하는 그러한 이방 여인이었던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이렇게 인물에 너무 지나치게 집중해서는 안 되고 결국 그러한 사건 사건 하나들이 하나님을 우리에게 어떻게 가르치고 있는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도대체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 것인지, 바로 성경은 계시의 책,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가르치는 것이지 수로보니게 여인과 향유 부은 마리아를 우리에게 가르치는 게 아닌 것입니다. 이 성경을 거꾸로 읽는 이러한 한국교회의 심각한 이러한 큐티 문화들을 신속히 우리는 교정해 가야 합니다. 소요리 문답에서는 이처럼 하나님이 누구신지, 또 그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신적 작정과 섭리를 행하신 그러한 일들을 성경을 통해서 잘 배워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인간의 이러한 그 역사를 또 우리가 함께 잘 배워가면서 인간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그 죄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진노하셨는지, 또 그러한 죄의 정의가 무엇인지, 그럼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아야 되는지, 바로 이러한 내용들이 죄론을 통해서 더욱 잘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아브라함을 읽을 때 아브라함에게 너무 집중해서는 안 되고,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인간의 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집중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소요리문답 특별히 30문 아래쪽은 아주 중요한 그 핵심들이, 뒷부분도 물론 중요하지만 30문 앞쪽은 성경 전체의 핵심이 되는 아주 중요한 면들을 하나씩 하나씩 정확하게 짚어내고 있고, 그러한 내용들을 중심으로 성경을 읽어가게 될 때에 우리가 성경을 더욱 풍성하게 이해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죄론과 관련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해야 되는 성경에서 말하는 죄가 무엇인가? 우리의 첫 조상은 그러면 창조한 상태에 계속 살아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신적 작정을 이루기 위하여 창조와 섭리를 행하셨습니다. 그 창조의 행위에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그들을 통하여 전 인류가 태어나도록 그들을 인류의 조상으로 그렇게 세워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주셨고, 더 나아가 그 인간과 언약을 맺는 이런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세상의 수많은 종교들은 그 신 앞에 뭔가를 갖다 바쳐야 된다라고 끊임없이 제물을 요구하는 그러한 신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창세기를 열자마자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을 지으시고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남자와 여자라라고 하는, 그래서 남자와 여자의 그러한 평등한 인격관계를 또 이야기하기도 하고, 또 그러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남자와 여자에게 하나님이 언약이라고 하는, 천사들하고도 맺지 않은 오직 인간하고만 맺어주신 언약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신과의 그 자비로운 은혜들을 우리는 기독교를 통해서 듣게 되는 것이에요. 유일하게 기독교만이 신이 인간을 어떻게 사랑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풍성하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첫 창조된 상태에서 이제 그 문장 하나씩 잘 보셔야 됩니다. 우리의 첫 조상은, 아담과 하와는 첫 조상이라는 것이, 인류의 대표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절대로 기계처럼 살아가지 않도록, 절대로 짐승처럼 본능으로 살아가지 않도록, 또 이런 돌과 나무처럼 그저 창조된 그대로 기계처럼 살지 않도록 자유의지, 선과 악에 대한 인격적인 그러한 선택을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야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그러한 인격적 관계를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들에게 모든 자유의지의 능력과 힘을 부여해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제일 의문시 되는 것이 왜 하나님이 선악과를 만들어서 인류를 이렇게 망가뜨렸는가, 이런 부정적으로 접근을 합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 선악과가 없었더라면 이 자유의지는 전혀 발휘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저 짐승들처럼 본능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주 만물처럼 그냥 짜여진 대로 시계추의 톱니바퀴처럼 그냥 짜맞춰진 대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자유의지를 주고 그들이 도덕적인 선을 택할지 불복종할지를 스스로 인격적으로 선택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자유의지를 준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자유의지, 말 그대로 의지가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들에게 의지를 주시고 능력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켜갈 수 있도록 선악과라고 하는 이러한 하나님의 명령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선악과가 없었더라면 그저 짐승처럼 본능으로 살아가는 피조물인 거예요. 그러나 선악과를 세우시고 하나님이 주인이시다라는 걸 가르치고, 또 인간이 인격적으로 그 하나님의 말씀하신 선악과를 먹지 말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자유의지를 가지고 스스로 선택해서 지켜갈 수 있도록, 이런 모든 질서들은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이지 인류를 괴롭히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아담을 괴롭히기 위하여 선악과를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게 아닌 것입니다. 바로 그 자유의지가 가장 잘 발휘되도록, 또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을 적어도 가르치기 위해서, 왜냐하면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을 마음껏 먹고 마음껏 사용하게 했기 때문에 적어도 하나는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이 있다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인이시다라는 걸 가르치기 위해서 이건 절대로 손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금지 명령을, 종교 명령을, 신적 명령을 세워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께, 하나님이 세워주신 바로 그 질서를, 하나님의 명령을, 그리고 그 명령을 하신 하나님께 죄를 범한 것입니다. 죄란 여러분의 이웃에게 행한 도덕적인 실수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악을 범한 것이에요.
범죄함으로 그 창조된 상태에서 타락했습니다. 그리하여 인간이 죽어야 되는 이유, 인간이 싸우고 미워하고 시기 질투하는 이유, 인간이 지옥에 가야 되는 이유, 인간이 이렇게 아주 폭력적이고 악한 이유, 이 모든 것들은 타락의 열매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이러한 상태는 타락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정죄와 저주와 지옥의 심판이라고 하는 이 무시무시한 벌을 타락의 그러한 열매로서 그렇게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자, 14문은 죄가 무엇인지를 아주 정확하게 가르쳐주는 핵심입니다. 오늘날 한국교회는 죄에 대한 설교가 사라졌습니다. 오죽하면 교회 안에서 정기적으로 죄와 회개에 대한 설교를 하면 건강한 교회입니다. 정기적으로 1년의 설교를 리서치해 봤을 때에 죄와 회개에 대한 설교가 거의 없다? 그 가짜 교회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저 복받아라 복받아라, 잘 된다 잘 된다. 정기적으로 죄에 대해서 불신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나올 수 있도록, 또 기존의 성도들은 십계명을 따라 하나님 앞에 더욱 성화될 수 있도록 죄에 대해서 정기적으로 설교해줘야 되고 회개하여 하나님 앞에 용서 안 받고 더욱 거룩해져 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죄를 가르쳐줘야 됩니다. 근데 죄가 뭔지를 몰라요. 죄를 잊어버렸어요. 그저 겨우 생각하는 정도는 이웃에게, 가족에게 뭔가를 실수한 것. 이건 죄의 열매지 죄의 근원적인 본질이 아닙니다. 어느 낙태한 어머니가 마음에 안타까워 상담을 합니다. 상담사도 교회도 그저 위로하기에 바쁜 것이. 그 위로를 듣고 잠시는 마음의 위로를 받지만 끊임없이 그의 마음속에 양심의 가책을 헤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가 양심의 그 가책으로부터 하나님의 진노와 벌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육계명을 가르쳐서 살인죄를 저지른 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무서운 죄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통하여 죄를 가르쳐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저 상처를 받은 게 아닙니다. 그저 자녀를 잃은 그런 마음의 아픔을 겪은 게 아니에요. 모성애가 있기 때문에, 도덕적인 그런 양심이 있기 때문에 자식을 잃은 것에 대한 아픔과 슬픔과 고통을 죄로 생각하는 것이에요. 그건 일반 사람들도 다 있는 것입니다.
죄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법을 어긴 것에 대해서, 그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데 부족한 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배우고 깨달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단지 모성애적으로 아이를 잃은 것에 대해서 슬퍼할 문제가 아니라 그것이 살인죄에 해당이 된다는 것에 대해서 율법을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명백하게 하나님의 뜻을 어긴 것에 대한 그 죄책감을 깨우쳐줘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도록, 그래야 용서받고 그 양심의 가책이 자유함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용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저 미안함과 모성애적인 그런 안타까움과 슬픔과 미안한 마음으로 그저 그렇게 위로를 받는다고 해서 그 마음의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오늘날은 내적 치유 집회, 무슨 회복 집회, 마음의 상처 이렇게 표현을 하지 죄다라고 이렇게 정확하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 죄를 끌어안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 앞에 무서운 벌을 받는다라고 경고해 주지 않는 것이에요. 불신자들에게는 그 죄를 회개하지 않는다면 영원한 지옥의 타락의 형벌을 받게 된다라고 경고해 주지 않는 것이에요. 오늘날 목회자들은 전부 다 상담가가 되어버렸어요. 그저 정신과 선생님처럼 상담가처럼 그저 마인드 컨트롤로 위로하고 격려하는 수준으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아니요, 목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목사는 목숨을 각오하고 죄를 지적하고 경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와야만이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죄와 구원의 이 신비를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주는 종교 지도자인 것이에요. 상담 심리가가 아닙니다. 죄란 하나님의 법을 순종하는 것에서 부족한 것이나 어기는 것이다. 이건 외우셔야 됩니다. 요한일서 3장 4절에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이다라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교회 역사 속에서 교만을 이렇게 죄다라라고 죄의 정의로 얘기를 하기도 하고, 카톨릭에서는 선의 결핍이다라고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인본주의에 있어서는 마음의 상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지만 성경적 죄의 정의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입니다. 최초의 죄는 그래서 종교명령이었던 신앙명령이었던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한 그 하나님의 법을 어긴 것이고, 이후의 후손들에게는 십계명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게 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십계명을 가르치지 아니하면 죄가 무엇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 안에서 1년에 한 번씩 정규적으로 십계명을 가르치는 교회가 99% 없습니다.
저도 모태신앙이지만 십계명을 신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단 한 번도 교회 안에서 배워본 적이 없습니다. 이게 한국교회의 현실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이 죄가 무엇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저 회개하라라면 그저 도덕적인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서 그저 마음에 그저 부담감이라든가 마음의 도덕적인 슬픔 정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진정한 죄의 용서와 기쁨과 위로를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죄란 하나님의 법, 요약해서는 십계명, 넓혀서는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명백하게 어긴 것이 죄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강해해주고 성경을 설명해주지 아니하면, 성경에 까막눈이 되면 죄를 회개하지 않습니다. 오죽하면 새신자는 교회 와서 예배드릴 때마다 엉엉 울고 자신의 죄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살았던 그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를 탄식하며 회개하며 그렇게 예배드리는데 10년차 권사님과 집사님들은 말똥말똥 아무것도 회개할 게 없습니다. 정작 회개하라면 뭘 잘못했는데요? 라고 이렇게 묻는 거예요. 왜? 적어도 내가 이렇게 10년 동안 신앙생활 열심히 잘하고 있는데. 아니요. 성경을 훨씬 많이 아는 권사님과 장로님이 회개할 게 훨씬 많은 것입니다. 새신자는 회개할 게 별로 없어요. 왜요? 회개가 뭔지 모르니까 잘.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죄가 뭔지 잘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데 뭘 회개를 합니까? 그러나 장로님과 권사님과 집사님들은 성경을 잘 알기 때문에 이것도 죄고 저것도 죄고 아 저것도 죄였구나. 성경을 알면 알수록 미처 죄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많은 면들이 우리의 삶 속에 죄라는 걸 깨닫게 되고 훨씬 더 많이 회개를 하게 되는 회개거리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거꾸로 되었어요. 그만큼 성경을 모르니까, 성경을 가르쳐주지 않으니까 결국 회개거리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죄는 무엇입니까? 이 13호는 이렇게 아주 중요한 성경 구약, 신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이 죄라는 것을 부단히 배워가셔야 됩니다. 아브라함을 읽을 때 아브라함의 헌신과 수고에 집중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브라함이 어떤 죄를 저질렀는지, 하나님 앞에 어떤 범죄를 했는지, 그 범죄를 어떻게 회개하고 용서받았는지에 대해서 죄의 관점으로 읽으셔야 되는 것이에요. 그럴 때에 우리의 첫 조상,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무죄 상태에서 태어나서 하나님 앞에 테스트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질서는 아담과 하와를 인류의 대표자로 세우고 그 대표자에게 자유의지를 주셔서 모든 능력을 주셨고 그들이 순종하면 모든 인류가 복을 받고 그들이 범죄하면 모든 인류가 죄인이 되는 이러한 창조적 언약의 질서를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창조의 언약을 이해를 못하게 되면 죄가 무엇인지를 이해를 못하게 되고, 죄가 무엇인지를 이해를 못하게 되면 구원이 뭔지를 이해를 못합니다. 구원은 막 쓰러지고 막 신비한 경험을 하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 이제 후에 나오겠지만 죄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이에요. 언약을 어긴 것이에요. 그래서 이신칭의란 바로 하나님 앞에 언약을 어겨서 하나님 앞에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정죄, 심판자 앞에서 정죄를 받은 것입니다. 저주를 받은 것이에요. 그리고 부패와 타락이 따라붙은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이란 정죄가 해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로마 카톨릭이 자꾸 성화를, 도덕적으로 착해지는 것을 구원이라라고 자꾸 가르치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도들로 하여금 착한 일을 해야 하도록, 그래서 착한 일을 하면 자기가 구원받은 것처럼 선행에 대한 이러한 구원 개념이 자꾸만 들어오는 것입니다. 구원의 이신칭의 개념이 뭔지를 모르는 겁니다. 이신칭의 개념은 이렇게 죄와 창조로 거슬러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언약을 어겼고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그 죽음이란 육체의 죽음뿐만 아니라 지옥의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저주입니다. 그 저주를 해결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접하여 예수님을 받아들였을 때 우리는 여전히 옛날과 똑같은 험악한 사람이고 옛날처럼 여전히 연약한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하고 착한 행실을 많이 못한 인간이라 할지라도 믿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할 때에 그 저주가 하나님 편에서 걷어들여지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움을 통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 대신 우리의 죄값을 치름으로 인하여 그 정죄와 저주를 없애주는 겁니다. 우리가 착하게 바뀐 게 아닙니다. 우리가 선하게 바뀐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으면 갑자기 신비로운 경험을 하고 막 땅바닥에 굴러떨어지고 막 이상한 전기 체험을 하고 이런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고 영접할 때는 이러한 구원의 은혜를, 죄를 깨닫고 그 죄로부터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의 은혜를 마음으로 믿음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아무것도 바뀐 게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칭의, 하나님의 저주를 하나님이 거두어 드리는 거예요. 우리는 아무것도 바뀐 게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이나 후나 똑같은 사람이에요. 이걸 자꾸 착각해서 신비주의에서는 방언을 하고 무슨 쓰러지고 이런 경험이 있어야 구원받은 것처럼, 구원의 어떤 증거가 나타나는 것처럼, 자유주의에서는 무슨 착한 행실을 하고 로마 카톨릭에서는 이런 선한 행위를 해야 예수님 믿고 술 담배 끊어야 마치 신자가 된 것처럼. 아니요. 그런 거 하나도 없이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정죄와 저주를 없애주는 거예요. 이렇게 죄의 정의와 구원이 맞물려 있는 것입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죄의 정의도 사라졌고 칭의의 구원의 본질도 희미해져 버렸어요. 그래서 구원받는 게 뭔지를 모르는 것이에요.
그건 나중에 또 계속 소개가 될 것입니다. 바로 그 하나님의 저주와 정죄를 하나님이 거두어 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편에서는 아무것도 변한 게 없어도, 성화의 이런 열매가 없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로운 자라라고, 의로운 백성이라고 칭해 주시고 여겨주시고 그렇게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저주를 하나님 스스로 거두어 드리셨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죽을 때까지 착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성화의 열매를 맺는 것이. 그래서 성화의 열매가 조금 부족해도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하게 믿음으로 고백하면 누구든지 의로운 하나님의 자녀로서 인정을 받는 겁니다. 자꾸 착하게 살아가는 그 변화된 모습을 보고 신자인지 아닌지를 자꾸 확인하려고 하는 이러한 선행구원식의 이러한 모습들이 한국교회 안에 비일비재하고, 신비주의에서는 무슨 신비체험을 해야 구원받는 것처럼 이렇게 구원론이 지금 한국엔 다 망가져 있습니다. 죄란 첫 조상 인류의 대표자로 세워서 그들을 아담과 하와를 통하여 자유의지를 주셨고, 그들이 성공하면 모두가 복받고 그들이 잘못하면 모두가 잘못하는 것이에요. 왜 우리가 죄인입니까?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사람도 안 죽였는데. 바로 이 죄의 개념은 첫 조상을 인류의 우리의 대표자로 이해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내가 아담처럼 죄를 졌던 안 졌던 상관없습니다. 로마서 5장에 있는 것처럼 바로 아담 안에서 우리는 인류의 후손으로서 아담이 대표자로 하나님 앞에 그 언약의 순종의 테스트를 받은 겁니다. 그럴 때 아담은 하와는 자유의지로서 인류의 대표자로서 불순종했고, 그 불순종의 대가로 하나님의 저주와 저주를 받았고, 그래야 타락하여 모든 후손들이 하나님 앞에 정죄와 저주의 상태로 타락한 상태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죄란 이런 것이에요. 그래서 죄란 하나님과의 첫 아담이 인류의 대표자로서 언약을 맺었다라고 하는, 그래서 그 언약을 실패했다라고 하는 이 성경의 독특한 인류가 하나님과 맺은 이 언약 관계를 설명해 주지 아니하면 왜 우리가 죄인인지, 난 열심히 착하게 살아가고 있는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질문하는 게 이순신과 세종대왕과 같이 그렇게 착한 분들도 지옥 갑니까? 상식적으로 이해가 잘 안 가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그렇게 착한 사람들을 지옥에 보내는가? 왜 우리가 죄인인지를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죄는 단순한 도덕적인 그런 설명이 아닙니다. 창세기의 선악과를 설명하지 아니하면 절대 죄가 뭔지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죄란 첫 조상 인류의 대표자로서 하나님과의 그 행위 언약이라고 하는 선악과 명령을 불순종함으로 결국 인류 전체가 하나님의 저주와 정죄를 받고 또 타락을 통하여 죽음과 영원한 지옥의 부패와 타락과 형벌을 받는 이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첫 조상은 창조된 상태에서 타락하게 된 그 죄가 뭡니까? 바로 선악과 금지된 그 열매를 바로 먹음으로 인하여 불순종한 바로 그것이 죄입니다. 창세기 2장 16절에 하나님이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나무의 모든 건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이 특별한 나무는 절대로 먹지 말라라는 거예요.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라는 거예요. 육체의 죽음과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받아 하나님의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라는, 이것이 다 압축된 표현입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가 먹은지라. 바로 선악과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신앙의 명령, 종교 명령, 하나님과의 행위 언약이라고 하는 언약적 명령을 파괴하고 불순종한 것입니다. 말씀을 어긴 것이에요. 그 말씀을 어긴 것이 죄고 그 결과가 전 인류가 하나님의 저주와 두 개입니다. 하나님의 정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은 자들이에요. 그리고 그 결과로 타락, 부패가 실제로 인류에게, 그래서 인간은 죽어야 되고 반드시 지옥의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되는 타락과 부패의 열매를 얻게 되는 겁니다. 이 두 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게 기독교의 신비인 것이에요. 그래서 이신 칭의를 통해서 저주와 정죄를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신 죽으심으로 해결하는 겁니다. 그리고 성화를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몸을 부활을 받을 때까지 계속해서 타락해 이 부패한 이러한 인간의 또 삶의 더러움들을 고쳐서 새롭게 또 발전해가는 것이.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이제 죽음 이후에 우리는 새로운 부활체를 통하여 타락과 부패로부터 벗어난 새로운 몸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 카톨릭은 바로 이 칭의와 성화를 섞어가지고 선행적 구원, 공로적 구원, 착한 일을 해야 구원받는 것처럼, 신비체험을 해야 구원받는 것처럼, 그래서 순복음교회에서 방언을 해야 구원받는 것처럼, 또 오늘날에는 여러 가지 신비체험을 해야 구원받는 것처럼 이렇게 죄와 구원이 깨져버리니까 결국 그것을 공로적으로, 신비체험적으로, 또 선행적으로 그렇게 교회 안에 어둠의 가르침으로 그렇게 유혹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적 정의는 이처럼 죄란 하나님의 정죄와 저주를 받은 하나님의 말씀, 그 언약을 어긴 게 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십계명의 말씀을 계속해서 범죄하고 있는 그것이 죄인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